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요즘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돈 찾는 것도 다 감시당한대요. 6월부터 은행에서 돈을 못 찾는답니다. 공산국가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런 이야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럴듯하게 들리지만 사실 알고 보면 절반은 과장이고 절반은 아예 사실이 아닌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오늘은 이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이야기들 속에서 정확한 정보만 쏙쏙 골라서 그리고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정말 이제 현금 못 찾는 거야? 하고 걱정되셨다면 이번 영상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셨다면 당연히 걱정되셨을 겁니다. 내가 평생 모은 돈 정말 앞으로 못 찾게 되는 건가? 하지만 오늘은요, 그 걱정을 말끔히 씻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지금 퍼지고 있는 이 말들, 거의 대부분이 사실이 아닙니다. 유튜브나 SNS를 중심으로 확산된 6월부터 돈을 못 찾는다는 뉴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사실을 심각하게 왜곡하거나 아예 없는 말을 만들어낸 가짜 뉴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정말로 돈을 못 찾게 되는 것인지, 무슨 제도가 어떻게 바뀌는 건지, 이게 내 생활에 어떤 영향을 주는 건지, 이 세 가지를 아주 차근차근 쉬운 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다가 이거 어디서 본 적 있는데 내 친구도 이런 얘기했었지 싶으시다면 오늘 내용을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정확한 정보 빠르게 전달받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런 정보는 하루라도 빨리 정확하게 아시는 게 중요하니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요즘 인터넷에서 자꾸 들리는 말이 하나 있죠. 이제 돈 찾는 것도 다 감시당한다더라. 6월부터는 은행에서 돈을 못 찾는다더라. 공산국가도 아니고 내 돈 내가 찾는데 감시를 당하다니. 이런 말을 들으시면 당연히 마음이 불편해지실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라도 내가 뭔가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나만 몰라서 손해보는 건 아닐까 걱정도 되실 겁니다. 하지만요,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지금 떠도는 이 이야기들 대부분은 사실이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원래 있던 제도를 일부 자극적으로 표현한 것이거나 아예 없는 내용을 만들어낸 거짓말에 가깝습니다.
그럼 왜 이런 소문이 생겼을까요? 그 시작은 고액현금 거래 보고 제도라는 것에서 비롯됐습니다. 이 제도는 사실 이미 2006년부터 시행 중이던 제도예요. 은행 창구에서 하루에 1,000만 원 이상의 현금을 입금하거나 출금하면 그 내역이 금융정보분석원 FIU라는 금융당국에 자동으로 보고되는 제도죠. 그런데요, 아니 2006년부터 있었다면 왜 이제 와서 이런 소문이 퍼지는 걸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최근 들어 고액 현금 인출에 대한 본인 확인 절차가 더 강화됐기 때문이에요. 2024년 7월부터는 1,000만 원 이상을 인출하려면 그냥 인출이 아니라 왜 찾는지, 어디에 쓸 건지를 적은 거래 목적 확인서까지 작성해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일부에서는 이제 현금 인출도 감시당한다, 은행에서 돈도 못 찾는다 같은 말들이 나오는 겁니다. 게다가 유튜브나 온라인 커뮤니티에선 이런 내용을 자극적으로 포장해서 올리기 쉽잖아요. 사실은 제도가 갑자기 생긴 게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있었던 제도를 조금 더 정밀하게 다듬은 것뿐인데도 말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보고입니다. 출금이 제한된다거나 막힌다는 말은 전혀 없습니다. 은행에서 현금을 찾는 행위 자체는 변함없이 가능하고 단지 일정 금액 이상일 경우 정부가 그 흐름을 살펴보는 정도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죠. 아니, 내 돈을 내가 찾는데 왜 쓰는 이유까지 말해야 하나? 그 이유는 나라에서 불법 돈 거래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요즘 뉴스 보면 보이스피싱이나 사기, 탈세 같은 범죄에 현금이 몰래 쓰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정부가 이런 고액 거래를 조금 더 꼼꼼히 들여다보는 제도를 만든 겁니다. 또한 이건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공통된 기준이에요. 해외에서도 1천만 원 혹은 그에 준하는 금액 이상을 현금으로 움직일 땐 금융당국에 보고되거나 확인 절차가 따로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말씀드릴게요. 김영자 어르신이 은행에 가셔서 1,200만 원을 한꺼번에 현금으로 찾으셨어요. 이럴 경우 이전과 다름없이 현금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만 그 사실이 금융정보분석원에 자동으로 보고되는 것이죠. 이 보고는 감시를 위한 것도 아니고 조사를 하기 위해서 연락이 오는 것도 아닙니다. 말 그대로 고액의 현금이 어디로 움직이고 있는지, 범죄나 불법 거래에 사용되고 있는 건 아닌지를 살펴보고 미리 막는 안전장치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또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 제도는 은행 창구에서의 거래에만 해당된다는 겁니다.
ATM 기계에서 돈을 찾는 경우 또는 인터넷 뱅킹이나 모바일로 송금하는 건 전혀 해당되지 않아요. 그럼 이런 궁금증도 생기실 수 있어요. 창구에서는 1천만 원 이상이면 확인서를 내야 한다는데 그럼 ATM에서는 왜 그런 확인 안 해요? 스마트폰으로 이체할 때는 왜 괜찮은 거죠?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ATM이나 모바일 뱅킹은 원래부터 인출이나 이체의 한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ATM도 못 쓴다, 인터넷 뱅킹도 제한된다, 이런 말도 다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제도의 목적은 명확합니다. 서민의 돈을 제한하려는 것이 아니라 불법 자금, 예를 들면 마약 자금, 보이스피싱, 도박 자금 같은 이상한 흐름을 조기에 잡아내기 위한 제도입니다. 그러니 평소에 우리가 쓰는 생활비 30만 원, 50만 원, 많아도 200만 원 수준의 인출은 이번 제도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말이 자꾸 떠돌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실과 다른 가짜뉴스가 인터넷과 유튜브에 퍼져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6월부터 돈 못 찾는다, 은행 창구 막힌다 같은 말들은 제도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채 일부 내용만 잘라내거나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식으로 전달된 경우가 많습니다. 정확한 내용은 오늘 말씀드린 대로입니다. 돈을 못 찾는 것도 아니고 현금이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일정 금액 이상일 때 보고만 된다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보를 접할 땐 꼭 공식 기관의 발표나 신뢰할 수 있는 채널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금융위원회나 금융정보분석원 홈페이지 혹은 이처럼 팩트를 바탕으로 알려드리는 저희 채널 같은 곳을 참고하시면 불필요한 걱정 없이 중요한 정보만 받아들이실 수 있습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부터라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은행에서 돈 찾는 것 지금도 가능하고 앞으로도 가능합니다. 보고제도는 현금 흐름을 조심히 살펴보는 수준이지 누군가를 제한하거나 단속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께서 기억하셔야 할 건 딱 하나예요. 내 돈은 내가 원할 때 내가 필요한 만큼 쓸 수 있다. 그 원칙은 변하지 않았고 앞으로도 쉽게 바뀌지 않을 겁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6월부터 돈을 못 찾는다는 말이 왜 사실이 아닌지, 그리고 실제로는 어떤 제도가 적용되는지 차근차근 살펴봤습니다. 혹시라도 아직 마음 한켠에 그래도 뭔가 놓친 게 있지 않을까 하는 불안이 남아 계시다면 그 걱정은 잠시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첫째, 은행 창구에서 현금을 찾는 일은 앞으로도 그대로 가능합니다. 하루에 1천만 원이 넘는 금액을 찾더라도 그 사실이 금융당국에 보고만 될 뿐 인출이 막히거나 중단되지는 않습니다. 둘째, ATM이나 인터넷 뱅킹, 카드 결제, 휴대폰 결제는 이번 제도와 직접적인 관계가 없습니다. 편하신 방법을 계속 이용하시면 됩니다. 셋째, 생계급여나 기초연금 같은 급여를 받으시는 분들도 기존처럼 통장으로 돈을 받고 필요하실 때 현금을 뽑아 쓰시면 됩니다. 핸드폰 결제를 못 배웠다고 해서 불이익을 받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그러니 혹시 주변에서 돈을 못 찾는다, 창구 막힌다 같은 말을 다시 들으시더라도 오늘 들으신 내용을 떠올리시고 침착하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불안을 조장하는 영상이나 글을 접하셨을 때는 제목만 보고 놀라지 마시고 실제로 공식 기관이 발표한 자료인지 기자가 작성한 검증된 기사인지 한번 더 확인해 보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런 팩트체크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릴 겁니다. 정부나 금융기관의 제도 변화, 우리 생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만한 소식이라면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옆에 있는 좋아요도 살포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또 다른 시청자분들께 이 영상이 전해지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 아래 댓글창도 항상 열려 있습니다. 혹시 이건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 다음에 이런 주제도 다뤄달라 하시는 점이 있다면 편하게 적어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최대한 알기 쉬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걱정보다 미소가 더 많은 날이 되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